안녕하세요, 셀리입니다. 오늘은 좀 재밌는 연습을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이런 뉴스는요, 좀 형식적이고 딱딱하고 실제 회화에서 쓰이는 이런 표현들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표현을 실제 우리가 회화에서 어떻게 풀어서 얘기를 할 수 있을지 연습을 해 보실 거예요. 그래서 좀 이렇게 수준 있는 단어들 배워보고요. 실생활에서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연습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뉴스 제목부터 같이 보실게요. 여러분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미국 엘에이의 산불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피해를 입히고 있잖아요. 거기에 관련된 표현인데 우선은 주어 동사를 먼저 우리가 캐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Los Angeles area resident라는 명사 보이죠. 얘가 주어가 될 거예요. 엘에이 지역 거주자들이 되고요. 자, 주어가 나왔으면 그 뒤에 동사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face를 얼굴이라고 해석하시면 안 되죠. 직면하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고 이 주어 앞에, 명사 앞에 나와 있는 요 ed 형태, pp 형태가 과거 분사, 분사는 형용사거든요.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근데 displaced라는 요거를 쳐보면 뭐 쫓겨난 정도로 의역이 되니까 그럼 kicked out, 쫓겨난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정확한 의미는요. 내가 사는 곳에서 도망가는 거예요. 억지로 도망갈 때 쓰는 표현이 되기 때문에 뭐 쫓겨난이라고 의역하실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피난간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replace랑은 다른 거예요. replace는 대체된 이란 뜻이지만 여기서는 피난간이 displaced가 된다. 자, spike는 뾰족해서 위로 확 올라가는 거잖아요. 아이엔지가 붙었기 때문에 막 오르고 있는 rent, 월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월세가 막 치솟고 있는 거에 직면을 한 거예요. 접속사 as로 문장을 붙였죠. 자, 우선 지금 뒤에 문장 보시면은 authorities, 당국이 돼요. warn, 경고했다. 뭐를 경고했냐면 price gouging이라고 하면 바가지 요금이라고 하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무슨 영상을 보는데 이집트의 바가지 요금 조심하세요 뭐 이런 거 나와 있더라고요. 이집트의 뭐 바가지 요금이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In Egypt, price gouging is a big problem. In Egypt, price gouging is a big problem 정도로 쓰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warn, 이렇게 경고하다란 뜻인데요. 얘는 어떤 식으로 실제 많이 쓰이냐면 목적어, 누구한테 경고하는지 보통 이제 사람이 많이 나오고요.
뭐 하라고 경고하는지 하면은 투부정사로 붙이셔도 되고요. 뭐를 경고하는지 명사를 이렇게 쓰실 때에는 전치사 of나 about을 이용해서 많이 붙여요. 근데 이 of 쓸 때랑 about 쓸 때랑 약간 뉘앙스 차이가 있는데요. 이 about을 쓰게 되면 이미 그 위험이 존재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게 이미 있으니까 이거 조심하세요 라고 할 때는 about을 많이 써요. 그래서 개조심이라는 푯말을 봤을 때 그는 사람들에게 개를 조심하라고 경고했다. 뭐라고 하시면 돼요? He warned people about his dog 이라고 하면 돼요. 이미 그 무서운 개는 존재하는 거니까는요. 근데 of는 있을지도 모르는 일에 대해서 경고하고 주의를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지진에 대해서 경고했다라고 할 때는 진짜로 지금 지진이 있는 게 아니라 일어날지도 모르니까 조심하세요 라고 주의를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에는 of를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spiking rent, 지금 막 오르고 있는데 이게 이제 바가지 요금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어, 그것에 대해서 경고를 했다라고 봐서 warn of price gouging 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As라는 접속사는 동시 상황으로 이렇게 많이 쓰이죠. 그래서 머릿속에 아, 이렇게 지금 가격이 막 오르고 있고 아, 이것에 대해서 당국이 지금 경고를 주고 있구나. 두 가지 상황이 같이 지금 이루어지는 거예요. 피난간 로스앤젤레스 지역 거주자들이 치솟는 렌트에 직면하면서 당국이 바가지 요금에 대해 경고를 했다 정도로 의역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딱딱하고 형식적이고 문어체 느낌이 난다라는 건 문장 구조가 복잡하고 문장이 길고 이럴 때거든요. 보통 우리가 회화에서는 짧은 문장들을 그냥 나열해서 많이 써요. 그래서 여기 지금 주어를 보면 되게 복잡해요. Displaced Los Angeles area residents라고 했는데 간단하게 집을 잃은 엘에이 사람들 정도로 그냥 회화에서는 표현을 할 거예요. People who lost their homes 라고 하셔서 우리 하우스는 정말 집 그 지어진 거 한 채, 두 채를 건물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나의 삶의 터전으로서의 집은 home이라고 하죠. 그래서 lost their homes 하고 쓸게요. 자, 그런데 in 엘에이를 어디에 붙여야 될까요? People in 엘에이라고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who lost their homes in 엘에이를 쓰는 게 나을까요? 영어는 의미상 끈끈한 걸 붙여주니까 지금 lost their homes in 엘에이라고 하게 되면 그 lost한 그 잃어버린 행동이 어디서 일어났느냐, 엘에이에서가 먼저 붙게 돼요. 근데 거기서는 지금 어디서 잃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엘에이 거주민이잖아요. 엘에이 사람. 따라서 people in 엘에이를 붙여 쓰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럽게 들려요. 그래서 people in 엘에이 who lost their homes를 주어로 쓰시고요.
이 사람들이 막 치솟는 렌트에 직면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훨씬 더 많은 렌트를 내야 된다라는 뜻으로 쓸 거예요. 그래서 have to pay much higher rent 정도로 쓰시든가 have to pay a lot more rent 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더 높은 월세, 더 많은 월세 뭐 둘 다 쓰실 수가 있겠고요. 그렇게 문장을 끊고 새로운 문장으로 그냥 덧붙이면 돼요. 그래서 당국이라는 거 authorities라고 하셔도 되고요. 뭐 그 시 관계자들이라고 하면 city officials라고 하셔도 되고 뭐 시에서라고 해서도 city라고 하셔도 괜찮아요. 자, 그 시 당국, 시 관계자들이 경고를 한 거죠. Warned people, 사람들한테 경고를 했다. 지금 이 바가지 요금이 있으니까 잘 알고 계시라고, 이런 거 있으니까 주의를 기울이세요 라는 거는 beware of라는 거 정말 많이 쓰거든요. To beware of price gouging. City officials are warning people to beware of price gouging 정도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표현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죠. 뭐 다양하게 한국말로도 표현할 수 있듯이 영어도 그러니까 하나 더 볼게요. 로스앤젤레스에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산불로 집을 잃고 있어서 집값이 오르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너무 이래서 이런 결과가 생긴 거야 라는 거 so that 구문 우리 많이 쓰니까는요. 그걸로 한번 해보고 어, 뭐뭐로 인해 이것을 잃어버렸다라고 할 때 딱 생각나는 문장 구조가 있으면 좋아요. Lose something to 하고 명사 쓰시면 돼요. 그래서 산불로 집을 잃은 거니까 lose their homes to the wildfires 라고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하시면 돼요? In Los Angeles, so many people are losing their homes to the wildfires that rents are going up 이라고 하시면 되죠. 그래서 지금 그 당국 시가 바가지 요금을 경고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똑같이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The city is warning people to beware of price gouging. 제목 밑에 그 요약 부분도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the ongoing wildfires, 계속되고 있는 산불이 have set, set off 하면 시작하다, 유발하다, 알람을 뭐 울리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유발시켰기 때문에 그냥 단순 과거를 써도 되는데요. 특히 이렇게 뉴스에서 보도를 할 때는 현재 완료로 지금 막 일어난 일이라는 걸 강조해 주기도 해요. 그래서 이게 뉴스 article이어서 have set off 하고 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 stampede라는 요 단어 좀 생소하시죠? Stampede 하면 가축들, 말이나 뭐 소 같은 게 입구 쪽으로 막 우르르 몰려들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비유적인 표현으로요. 막 이렇게 사람들 몰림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막 몰림이 지금 유발된 거예요. 어떤 몰림이냐면 to find housing. Housing 하면 그 주택 시장 이런 거 얘기할 때 많이 쓰죠. 그래서 그 주택을 찾는 수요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늘어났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에 leading 하면서 현재 분사 꾸며주는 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동시 상황으로 어떤 일이 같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컴마하고 동사에 ing 쓰거든요. 근데 lead는요, 뭐뭐를 이끌다 라는 뜻이 돼서 이런 일로 이어졌다, 이런 일이 일어나게 했다, 초래했다 정도로 의역하시면 되는데 아무튼 동사가 이렇게 나오면 뒤에 문장 구조가 동시에 떠올라야 돼요. 그래서 목적어가 나오고요. 이 목적어가 뭘 하도록 이끌었는지 초래했는지 이 문장 구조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얘를 찾아보시면 되죠. 그래서 몇몇의 집주인이나 아니면 부동산 매니저가 뭘 하는 거예요? 월세값을 올리는 일을 지금 초래하고 있는 거예요. 자, 어떤 렌트 값이냐면 higher than the ten percent allowed, 허락된 십 퍼센트보다 더 많은 렌트가 돼요. During emergencies 하면 비상사태가 돼요. 그래서 비상사태가 지금 선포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렌트비 월세를 십 퍼센트 이상 올리면 안 되거든요. 그게 불법이거든요. 근데 그것보다도 지금 더 올리는 상황이 지금 초래가 되고 있다라는, 봐요. 이렇게 긴 문장이 지금 하나의 문장이 됐잖아요. 굉장히 딱딱하고 speaking에서는 안 쓸 문장 구조가 되는 거죠. 이것도 쪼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써야 실생활에서 자연스러운 표현이 되는지 연습해 보실게요. 자, 우선 뭐 계속되는 산불로 이렇게 얘기할 필요 없이 그냥 뭐 산불로라고 일반 회화에서는 얘기를 할 거예요. 지금 어, 집을 찾아야 하는 이 수요가 너무 많아졌다라는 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살 곳을 찾아야 한다 정도로 그냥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라고 하시면 돼요? 들불 때문에 because of the wildfires, many people have to find place to live 하시면 되는데 단순히 살 곳이 아니라 본인이 살고 있는 곳이 이제 타버렸으니까 이곳 말고 다른 곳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다른 곳, different place 하고 싶다 하실 수 있는데 different을 쓰게 되면 아, 우리 집 같은 스타일 말고요. 저는 어, 좀 천장도 높고 좀 다른 스타일의 집을 원해요. 이런 식의 느낌이 되는 거고 내가 살고 있던 이곳 말고 그냥 다른 지역 어디든 이제 살 곳을 찾아야 될 때에는 someplace else를 이용해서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뭐라고 하시면 돼요? Many people have to find someplace else to live 라고 하시는 게 자연스러워요. 그래야 어, 지금 살던 곳 말고 다른 그 밖에 다른 곳 지금 찾아봐야 된다라는 의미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런데 몇몇의 집주인들, 그러니까 집 소유주라고 굳이 말 안 할 필요 없이 그냥 landlord라는 거 많이 쓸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 월세를 높이고 있는 거죠. Are raising rent라고 하시고, 근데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이거는 그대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어, 비상사태에 허락된 십 퍼센트보다 더 많이 지금 올리는 거죠. 그래서 raising rent more than, higher than the ten percent allowed during emergencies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표현은 뭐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거니까 하나 더 해볼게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다른 살 곳을 찾고 있다. 그래서 집주인들이 어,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도 십 퍼센트 이상 지금 막 집세를 올려대고 있다 정도로 하실 수 있겠죠. A lot of people have to find some place else to live now. 그러니까 이제 몇몇의 집주인들이 집값을 막 올리고 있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몇몇이에요. 또 많은 사람들은 일부러 안 올리고 배려하는 사람도 많으니까 오해하시면 안 돼요. So some landlords are raising up the price라고 하셔도 되고요. 요거 여기 expression 하나 알려드릴게요. Jacking up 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가격을 막 올려댈 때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거든요. 이 jack이라는 게 여러분 왜 그 타이어에 빵꾸 나면은 차 이제 그 타이어 바꿀 때 차체 들어올리는 기계 있죠. 이렇게 껴가지고 막 이렇게 누르면 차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걸 jack이라고 해요. 그래서 누르면 올라가고 누르면 올라가고 해서 jack up 하면 착착착 올라가는 거예요. Jacking up the price 하고 쓰시고 어 그렇게 지금 응급 사태 때는 십 퍼센트 이상 올리면 안 되는데도 라는 거는 even though 하고 붙일 수 있겠죠. Even though they're not supposed to raise rent. 자, 십 퍼센트보다 이상 올리면 안 되는 거죠. More than, higher than ten percent during emergencies. 붙여 쓰시면 돼요. 오늘 실제 회화에서 쓸만한 요 표현들은 원어민 음성 들으시면서 자꾸 반복하셔서 입에 붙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이해하는 영어 공부, 실제로 써먹을 수 있는 영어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셀리의 쓰는 영어 가보시면 기초부터 탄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커리큘럼이 쫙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People in Los Angeles who lost their homes have to pay much higher rents. City officials are warning people to beware of price gouging. People in Los Angeles who lost their homes have to pay much higher rents. City officials are warning people to beware of price gouging.
In Los Angeles, so many people are losing their homes to the wildfires that rents are going up. The city is warning people to beware of price gouging. In Los Angeles, so many people are losing their homes to the wildfires that rents are going up. The city is warning people to beware of price gouging. Because of the wildfires, many people have to find someplace else to live. But some landlords are raising rents more than the ten percent allowed during emergencies. Because of the wildfires, many people have to find someplace else to live. But some landlords are raising rents more than the ten percent allowed during emergencies. A lot of people have to find someplace else to live now. So some landlords are jacking up the price, even though they're not supposed to raise rents more than ten percent during emergencies. A lot of people have to find someplace else to live now. So some landlords are jacking up the price, even though they're not supposed to raise rents more than ten percent during emergencies.